돌이키는 크리스천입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내가 원하는 대로 잘 되지 않죠. 내가 원하는 대로 계획하는 대로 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렇잖아요. 네, 이번에는 학교에서 10등 안에 들겠다. 그러면 열심히 공부를 하잖아요. 근데 공부하는 대로 결과가 나오면 좋지만 잘 안 되죠. 내가 한 100등 하는데. 물론 가능할 수도 있긴 하겠죠. 근데 11등 하는 사람이 10등 하기 위해서 노력하면은 좀 더 유리할 수는 있긴 하겠지만, 근데 그런 경우는 잘 없죠. 100등 하는데 내가 단순하게 10등 되겠다 그런 생각은 안 하잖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 내가 성취나 이런 것들을 할 때 가능성이 있는 것들만 합니다. 대부분 그렇죠. 근데 그게 잘 돼요, 안 돼요? 생각보다 그렇게 잘 되지 않아요. 때로는 내가 그래서 다 이루었어. 다 이루었는데 누가 다른 사람 나보다 좀 더 좋은 말로 하면은 머리가 좋은 사람? <laughs> 하여튼 그런 사람들이 나에게 있는 것을 빼앗아 갈 수도 있고요. 그런 일들도 발생을 합니다. 아니면 내가 살아가면서 잘못된 길로 걸어갈 수도 있고요. 근데 문제 가운데 빠질 수도 있다는 거죠. 근데 그럴 때에 돌아선다는 것 정말 중요하잖아요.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돌아서요, 안 돌아서요? 나는 오직 직진. 나는 오직 직진밖에 없어. 그래서 옆으로 돌아보지도 않고 그냥 쭉, 원래 성경에 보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나아가라는 말씀이 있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내가 지금 잘못 가고 있는데 그거를 그냥 계속 곧장 나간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문제가 되겠죠. 그렇잖아요. 사업하는 분들 가운데 그런 분들 있잖아요. 사장님이 너무 열심히야. 너무 열심인데 잘못된 길로 열심히야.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망하는 거죠. <laughs> 망하는 거죠. 그러는 거잖아요. 그래서 돌아선다라는 것은 정말 중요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돌아선다라는 것에 있어서 우리가 교회 용어로 회개라고 합니다. 회개. 회개라는 건 뭐냐면 잘못을 뉘우친다는 거예요. 근데 보통 우리는 잘못을 뉘우치는 것만 해요. 야, 내가 너한테 잘못했어. 좀 용서해 줄래? 요거까지는 대부분 하죠. 부부 싸움하고 그러잖아요. 내가 잘못했어 하죠. 부부 싸움을 안 해봐서? 여기 얼마 안 된 부부 싸움 하나요? <laughs> 네, 부부 싸움을 하면 잘못했다고 하죠. 누군가는. 그러면 알았다고 그러고 화해를 하고 다시 살려고 하잖아요. 근데 또 그러죠. 왜? 뭘 안 해서 그래?
돌아서는 걸 안 했어요. 돌아서는 것. 보통은 내 마음속에서 뉘우치는 것까지는 하는데 그것을 다시는 그렇게 하지 않겠다는 것을 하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회개라는 것이 정확하게 내가 잘못한 길에서 어떻게 해요? 돌아서 가는 것을 회개하는 것이라고 얘기하는데 대부분은 잘못했다는 것까지만 해요. 그러니까 이게 문제인 거예요. 그리고 이 시대적으로 볼 때 많은 사람들이 배울 수 있는 장소들이 되게 많죠. 상황도 많고, 그리고 요즘에는 뭐 원래 SNS나 그리고 인터넷이나 이런 것들이 워낙 잘 발달해서 어디든 내가 원하는 것을 원할 수 있어요. 원하는 것을 찾을 수가 있어요. 그렇죠. 단어나 이런 것들도. 이게 너무 쉽다가 보니까 우리가 이런 것들을 찾아서 내 것으로 만들어요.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는 기회가 많다가 보니까 사람들은 뭐가 됐냐면 교만해지죠. 대부분 그렇습니다. 그래서 내가 나는 배웠고 잘 알고 나는 교양적인 사람이다. 아니면 나는 도덕적인 사람이다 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러다가 보면 결국에는 무엇을 하지 못한다? 회개하지 못한다. 그러니까 돌아서지 못하는 거예요. 왜? 내가 잘못한 게 있어야 죄를 돌아서죠. 그렇잖아요. 내가 잘못한 게 있어야 뭐 회개를 구하고 용서를 구하고 그럴 거 아니겠어요? 근데 대부분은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오늘 말씀을 볼게요. 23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시작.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 가르치실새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나와서 이르되 네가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또 누가 이 권위를 주었느냐?
아멘. 이게 무슨 말이냐면 원래 21장 처음부터 예루살렘 성전 들어가면서 이제 성전 정화 이런 것들도 했는데 원래 예전에 요한복음에서 해서 이거 넘어갔는데 예수님께서 사역을 이제 마무리하실 그때쯤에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신 거예요. 근데 원래 예루살렘이라는 성 거기는 그 성전이기 때문에 무엇을 예배드리는 데만 열심히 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서 장사를 했던 거예요. 장사를 하고 환전을 하고 막 그런 거예요. 그러다가 보니까 무슨 일이 발생을 했냐면 제물까지도 파는 것을 자기들이 임의대로 해요. 그러니까 원래는 제물을 만약에 생각해 보세요. 제물을 제사로 드리려면 어떤 제물을 드려야 돼요? 깨끗한 흠이 없는 제물들을 드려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워낙 많은 사람들이 오다 보니까 제물이 부족해. 그래서 원래 선별해서 좋은 제물들로만 하나님께 제사를 드려야 되는데 제물이 부족해요. 그럼 어떻게 하겠어요?
선별하지 말아야 될 것들도 선별해서 제사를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문제가 심각한 거죠. 근데 그것뿐만이 아니라 장사도 하고 여러 가지 일들을 하니까 성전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소란스럽고 시끄럽고 막 장사, 그러니까 시장이 된 거죠. 시장이 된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것을 어떻게 해서 가서 혼내고 막 엎어버리고 막 그러셨어요. 근데 당시에 이런 것들을 운영하던 사람들이 대제사장들, 제사장들이 운영하던 거야. 그럼 생각해보세요. 나의 사업장에 와서 어떤 사람이 와서 엎어버리고 못하게 했어요. 그럼 여러분 그 엎어버린 사람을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우리가 잘못했으니까? 우리가 큰 죄를 졌으니까? 맞아. 우리가 잘못했으니까 앞으로는 장사하지 말고 열심히 정직하게 거룩하게 살아야겠다라고 생각하겠습니까? 그렇지만 저것이 도대체 누군데 이러한 일을 하는 거야? 왜냐면 당시 대제사장이 가장 힘이 세니까, 권위가 있는 사람이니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차에 예수님을 이제 맞닥뜨리게 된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여러 가지 말씀들을 쭉 하시는데 제사장들이 그렇게 물어보는 거야. 야, 네가 무슨 권위가 있는데 이러한 행동들을 하느냐? 라고 얘기를 한 거죠. 그러자 예수님이 이런 말을 했어요. 24절, 25절 읽어볼게요. 같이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너희가 대답하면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였는지 이르리라. 요한의
요한의 세례가 어디서부터 왔느냐?
하늘로부터 사람으로부터냐?
그들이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로부터라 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느냐 할 것이요.
26절도 읽을게요. 만일
사람으로부터라 하면 모든 사람이 요한을 선지자라 여기니 백성이 무섭다 하여.
아멘. 끝까지요. 야, 넌 도대체 무슨 권위로 이런 일들을 하는 거야? 이런 행동들을 하는 거야? 그랬더니 예수님이 내가 한 가지만 물어보고 대답해 줄게. 그러는 거야. 그래서 만약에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 온 거냐? 사람으로부터 온 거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이게 뭐냐면 세례 요한이 예수님보다 6개월 전에 태어나셔서 사역도 좀 일찍 한 그런 분인데 이건 선지자예요. 선지자인데 이분이 등장을 해서 뭐라고 하냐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독사의 자식들아 똑바로 살아라, 잘 살아라, 그런 얘기를 계속 한 거예요. 근데 이 세례 요한은 죽죠. 나중에 헤롯 통해서 죽게 되는데, 그러니까 선지자의 세례 요한을 원래는 제사장들이 그의 말을 따르고 그가 원하는 대로 회개하고 돌이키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았어야 되거든요. 근데 그들이 그렇게 해서 안 했어요. 그렇게 하지 않고 세례 요한이 죽는 것도 방조하고 그런 일들을 벌인 거예요. 야, 그러면 세례 요한의 권위자냐 아니냐 그러는 거죠. 근데 너희들이 처음에 세례 요한이 등장했을 때 권위자라고 인정을 했잖아. 그러면 하늘로부터 세례 요한을 통해서 온 권위냐, 아니면 세례 요한이 위대해가지고 그를 통해서 나타난 권위냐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늘로부터라 하면, 야, 그러면 너희들이 왜 세례요한 안 믿고 세례요한이 원하는 대로 안 살았어? 라고 할 것이고, 만약 사람으로부터라 하면 요한을 죽였잖아요. 그러니까 백성들이 무서워한다라는 거예요. 그럼 어떡하지? 세례요한을 죽였으니까 선지자인데, 그러면 만약에 그 책임을 누구한테 돌리겠어요? 제사장들한테 돌리게 거 아니에요. 백성들도 그렇고. 그러니까 답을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답을 못하는 거예요. 이 권위에 대해서 예수님에게 얘기했지만 자기들도 사실 권위가 없는 거죠. 정확하게. 권위 없는 사람들이 자신의 권위를 나타내려고 다른 권위자를 억누르려고 하니 이게 문제인 거예요. 만약 여러분들이 어느 곳에 자리에 딱 가서 요즘에는 그 스카웃이라는 걸 많이 하잖아요. 직장 가운데도. 그래서 어디 이쪽에 뭐 부장님 하시던 분을 이쪽에 좀 승진시켜서 이렇게 모셔오고 그런 것들을 많이 하는데, 근데 그분을 모셔와서 이분을 딱 그 자리에 놨어. 그 자리에서 이 사람이 이렇게 일을 하는데 자기가 능력이 있어요. 이게 능력 있는 사람이 온 거잖아요. 원래 그게 스카웃의 의미 아니겠습니까? 능력 있는 사람이 왔는데 기존에 있는 사람들이 계속 괴롭히는 거야. 왜? 자기들이 이제 기득권자라는 거죠. 쉽게 얘기하면. 기득권자니까 자기들이 하는 대로 이 사람이 따라주기를 원해. 물론 자기보다 위로 왔을지라도요. 근데 그게 쉽게 됩니까? 그게 쉽게 돼요? 안 되죠. 되려면 자기가 능력이 더 많던지 <laughs> 아니면 자기가 더 뭘 잘하든지 그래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항상 뭐래요? 이 사람을 모함하고 어렵게 하고 힘들게 하고 그런 일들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업할 때 그런 것들도 잘 <laughs> 유념해야 될 겁니다. 그렇게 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그에 맞는 어떻게 대우를 해주고, 그래야 이 사람이 어떻게 더 열심히 하려고 하고 노력하고, 그래야 회사가 잘 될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잖아요. 그럼 제일 힘든 건 뭐? 오너가 힘들겠죠. 힘들게 모셔왔는데 서로 얼마나 힘든지 몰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예수님은 뭐 인간들하고 비교할 수 없는 존재이시니까 예수님께서 그래서 예로 드는 거예요. 예를 드는 게 이제 아들 이야기입니다. 아들 이야기. 28절 28절 29절 읽어볼게요. 시작.
그러나 너희 생각은 어떠하냐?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맏아들에게 가서 이르되 오늘 포도원에 가라 하니 대답하여 이르되 아버지 가겠나이다 하더니 가지 아니하고.
아멘. 읽는 김에 30절도 읽어볼게요. 시작.
둘째 아들에게 가서 또 그와 같이 말하니 대답하여 이르되 싫소이다 하다가 그 후에 들이치고 갔으니.
아멘. 그래요? 맏아들에게 아버지가 이런 일을 시킵니다. 포도원에 가서 일하라. 그랬더니 맏아들이 어떻게 했어요? 네, 그랬어요. 그래서 간다고 했어요. 그리고 나서 안 갔어요.
그래서 둘째 아들에게 아버지가 또 얘기해요. 야, 가라. 그랬더니 둘째 아들은 뭐라 했어요? 싫어요. 그리고 나서 어떻게 했어요? 갔어요. 누가 괜찮은 아들이에요?
둘째.
둘 다 안 좋은 아들이죠. <laughs> 아버지가 야 가라 그러면 가야지. 그렇잖아요. 근데 큰 아들은 간다 그러고 안 갔어. 이건 진짜 안 좋은. 이게 좋은가? 간다 그러면 아버지가 기분은 좋을 거 아니야, 그 당시에. <laughs> 나중 일은 나중이고. <laughs> 둘째 아들에게는 야 가라 그랬더니 어떻게 해요? 원래 둘째들이 그런가? <laughs> 둘째. 그리고 나서 어떻게 했어요? 뉘우치고 갔어요. 둘 다 괜찮진 않은데 그래도 둘 중에 누가 괜찮아요?
둘째.
둘째가 낫죠. 근데 원래는 둘 간다 그러고 가야 이게 제일 좋은 거죠. 여러분들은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이걸 뭐라 그래요?
순종.
순종이라 그러죠. 이게 순종을 하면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처음에는 안 하다가 나중에 뉘우치고 할 수 있는 순종이 있고요. 처음에 안 하다가 끝까지 안 하는 불순종이 있고, 처음에 안 했는데 이거 도대체 깨름직하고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는 순종이 있어요. 여러분들 이 셋 중에 어느 순종이에요? 아니어야죠. 이 순종은 아니어야죠. 제일 먼저 중요한 게 얘 가겠다고 하고 바로 순종에 따라서 행동하는 것이 가장 좋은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런 것들은 매우 중요합니다. 매우 중요해요. 어떤 일이든지. 무슨 일을 내가 맡았다면 그 일을 잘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근데 이러려면 제일 순종하고 바로 행동으로 옮기려면 일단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는 크리스찬이니까 크리스찬에게 있어서 마음의 준비가 되려면 무엇을 해야 해요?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기도하고 예배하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제일 중요해요. 나는 한 달에 한 번 예배 드리는데 그러진 않죠. <laughs> 일주일에 한 번 예배 드리는데 상관없긴 해요. 일주일에 한 번 해도. 근데 예배는 어디서든 드릴 수 있다는 거 여러분 아시죠? 말씀은 어디서든 읽을 수 있다. 그래서 제가 항상 휴대폰을 얘기하잖아요. 하나님께서 주신 최고의 발명품. 왜? 이걸로 예배도 드릴 수 있고 말씀도 들을 수 있고 <laughs> 찬양도 들을 수 있고 그렇죠. 그래서 와이파이라는 게 있잖아요. 나는 데이터를 안 써도 어디 가도 와이파이를 쓸 수 있잖아요. 말씀 들으라 그럴까봐 대답을 안 하시는 거죠, 지금. <laughs> 말씀 잘 들어요. 예, 이거는 뭐요? 우리가 그냥 단순하게 유튜브 보고 게임하고 그러려고만 있는 것은 아니다 는 거예요. 그쵸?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날마다 그런 것들을 하게 되면 내가 순종해야 되는 그 시점에 순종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직장인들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직장을 다닐 때 이 직장에 대한 애사심이라고 그러잖아요. 애사심. 여러분 애사심이 있는 사람과 애사심이 없는 사람은 차이가 엄청나게 크겠죠. 그래서 그 직장을 사랑하면 그 직장에서 일하는 것이 기쁘겠죠. 왜? 내 일 같으니까. 물론 어렵긴 하겠지만, 저희도 이제 직장 다녀야 되는데 어렵긴 하겠지만 내 일 같다고 생각하고 하면 훨씬 더 수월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누가 나한테 무엇을 시키면 아, 내가 마땅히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그 일을 진행하면 되는 거죠. 그런데 아, 이 월급도 이거밖에 안 주고 <laughs> 이걸 뭐 나보고 어떻게 살라고 잃어버리면 계속 그때부터 생각하는 게 뭐예요? 이직 생각. 어디 좋은 데 없나? 맨날 이것만 생각하는 거야. 어디 좋은 데 없나? 그러면 일의 능률이 당연히 없겠죠. 그러면 그걸 누가 제일 잘 알아? 사장님이 제일 잘 알죠. <laughs> 여러분, 사장님이 제일 잘 알아요. 모를 것 같죠? 아무것도 모를 것 같죠? 근데 모르는 사람도 있긴 하겠지만 대부분 처음부터 그 일들을 했던 사람들은 그냥 눈빛만 봐도 합니다. 보통. 그러니까 세상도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 또 오죽하시겠습니까? 하나님 우리의 마음도 읽으시는 분인데 그렇잖아요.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항상 열어놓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에게 있어서 중요해요. 그러니까 여기서 한 가지를 더 봐야 돼요. 여기서 한 가지를 더 봐야 돼요. 맏아들, 두 아들은 맏아들에게 가서 이르되 얘 오늘 포도원에 가서 일하라니 대답하여 이르되 아버지 가겠나이다 하고 하더니 가지 아니했다. 근데 여기에서 중요한 의미를 우리가 한 가지 기억을 해야 되는데 뭐냐면 아들에게는 당연히 포도원을 가야 하는 의무가 있긴 하지만 아들에게는 다른 일을 할 계획이 있었던 거죠. 그냥 나쁜 놈 그러면 안 돼요. 성경을 너무 그냥 단순하게 생각하면 안 돼요. 이 사람에게도 일이 있었던 거예요. 자기가 해야 되는 일. 왜냐면 아버지가 어떻게 했어요? 그냥 갑자기 가라 그런 거잖아요. 원래 갈 거였다면 뭐 그냥 당연히 갔겠죠. 얘기 안 해도 갔겠죠. 근데 이건 갑자기 간 거예요. 포도원에 가서 일해라. 갑자기 시킨 거거든요. 그런데 왜냐면 당시에는 포도원에 가는 일, 이 주인들은 포도원에 그냥 아무 때나 가는 게 아니에요. 포도원은 누가 가? 일꾼들이 일하는 거예요. 주인들은 일 안 합니다. 당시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주인이 가는 것은 특별한 의미가 있을 때만 가는 거예요. 그래서 아들을 보내는 거예요. 갑자기. 그러니까 아들에게는 뭐가 있었던 거예요? 자기가 할 계획이 있었던 거죠. 그런데 아버지가 가라고 하니까 마땅히 간다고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무슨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자기에게 스케줄이 있었던 거죠.
이 스케줄을 포기할 수 없었던 거예요. 두 번째 아들은 제가 싫어요. 저도 일이 있어요. 제가 할 일이 있어요. 그래서 그냥 단순하게 일하러 가기 싫다는 게 아니라 이 사람도 마찬가지야. 근데 뉘우치고 갔다는 거예요. 아, 이건 제 해석이 아니에요. 신학자들의 해석입니다. 제가 그냥 마음대로 해석할 수는 없어요. <laughs> 자신의 계획을 변경하고 간 거예요. 그러면 다시 돌아와서 이걸 누구한테 하는 얘기예요? 대제사장들, 당시에 기득권자들한테 하는 이야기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당시에 대제사장들은 자기들이 하는 것이 지금 잘한다고 생각했던 거예요. 지금 장사하고 그리고 성전을 운영하고 이런 것들. 왜냐하면 그 주변에서 재물이 많이 필요하니까 그 양들도 키우고 이런 것들을 다 진행을 했다고요. 그리고 장사 그 자리에도 어떠한 일들이 잘 진행이 될 수 있도록 하고 환전상도 있었으니까 이런 것들을 누가 다 유지하고 이런 것들이 다 제사장들이 그런 것들을 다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도 그리고 제사도 열심히 드렸을 거 아니에요. 본인들 나름대로는. 그러니까 자기들 나름대로는 열심히 한 겁니다. 지금까지 그래갖고 사실 지금까지는 딱히 문제가 없었어. 본인들이 살아감에 있어서. 그리고 로마 정부에서도 딱히 뭐 건드리지 않고, 왜냐면 자치권을 주고 이들이 잘했으니까. 만약에 맨날 문제가 있고 막 그랬다면 로마가 다스리던 시대인데 로마에서 가만히 있었겠어요? 총독들이 있고 당시에 그 왕들이 있었는데, 분봉왕들이 있었는데 그걸 가만뒀겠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 나름대로는 잘한 거예요. 헌금도 잘하고 기도도 잘하고 경건 생활도 잘하고 이 사람들은 정말 잘했다고 생각했던 거예요. 본인들. 그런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그러시는 거예요? 너희들 지금 너희들이 진행하고 계획하고 나가는 것이 지금 잘못된 거다라는 거죠. 지금 너희들은 뭘 해야 된다? 포도원에 가서 일하는 것이 너희들이 지금 하는 그 일이 아니라 원래 이렇게 해야 되는 것이 너희들이 마땅히 해야 되는 일이다 라는 거예요. 그렇다라는 거예요. 근데 자기들은 당연히 하나님의 일을 잘하고 열심히 한다고 생각했는데 결국에는 마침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생각해보니까 그게 안 됐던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그들이 예수님을 죽이잖아요. 뭐 성경에는 본디오 빌라도가 죽였다고 하지만 사실 이 사람들이 죽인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둘째 아들은 누구냐면 세리들, 그 당시에 어떤 사람들. 그러니까 첫째 아들은 뭐야? 맏아들은 기득권자들, 스스로 권위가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었고, 둘째 아들은 뭐요? 당시에 어려움 가운데 있었던 죄인들, 뭐 이런 사람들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어떠한 일이든지 뭐 하라 그럴 때 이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내가 먹고 살기도 입에 풀칠하기도 힘들어 죽겠는데 어떻게 그럴 시간이 있냐고. 내가 가서 지금 얘기하면 예배 드릴 시간이 있냐고. 내가 <laughs> 그럴 시간 없다고. 먹고 사는 것도 힘든데 하루 먹고 하루 벌어 하루 사는데 이거 안 됩니다. 그러니까 할 수 없습니다. 못합니다. 그런 거예요. 못합니다. 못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런데 막상 보니 자신들이 그걸 해야 되겠던 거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 하나님의 일을 따라서 살아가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야기를 하시는 거죠. 31절 읽어볼까요? 31절 시작.
그들 중에 누가 아버지의 뜻대로 하였느냐? 이르되 둘째 아들이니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리들과 창녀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리라.
아멘. 어떻게 보면 제사장들이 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것 같지만 예수님은 아니다. 세리와 창녀들이 먼저 들어간다. 32절도 읽어볼게요. 시작.
요한이 의의 도로 너희에게 왔거늘 너희는 그를 믿지 아니하였으되 세리와 창녀는 믿었으며 너희는 이것을 보고도 끝내 뉘우쳐 믿지 아니하였도다.
세리와 창녀는 믿었으며 너희는 이것을 보고도 뉘우치 아니하였도다.
아멘. 뉘우쳐 믿지 아니하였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들은 뉘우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예수님 죽였다고 말씀을 드리죠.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지금 이 시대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크리스찬으로 살아갈 때 내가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하나님 말씀대로 바로 살아가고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조심해야 될 것 중에 하나라는 겁니다. 여러분, 순종은 사실 어려운 거예요. 순종은 어려운 겁니다. 쉬우면 굳이 성경에서 끝까지 순종하라고 얘기를 하겠어요? 어려운 이야기입니다. 말씀을 듣고 따르는 것이 어려운 일이에요. 근데 이 순종은 하나님을 가장 기쁘시게 하는 중요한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 그렇잖아요. 부모님이 우리에게 원하는 게 뭐가 있겠어요? 돈? 벌어와라. 이거겠어요? 만약에 야, 돈 벌어와라 그런 부모님은 부모님도 아닙니다. 너희나 그냥 잘 먹고 잘 살면 좋겠다 막 그러고. 여러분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말씀대로 바로 살아가는 거. 제가 항상 얘기하는데 다른 거 나는 원하는 거 없다. 그런데 순종은 구원을 가져오고요. 순종은 복을 가져다 줍니다.
복을 가져다 줘요. 그래서 이삭이 이제 그 순종의 사람으로 복을 받았던 위대한 인물 중에 하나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잘 아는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을 바칠 때에 아들 이삭이 어떻게 해요? 아버지가 자신을 죽일 거 알았지만 묵묵히 아버지의 행동을 어떻게 해요? 그냥 따르잖아요. 그래서 이 이삭은 위대한 인물이 됐죠. 그래서 이삭이 가는 곳마다 어떻게 해요? 엄청난 복을 받습니다. 엄청난 복을 받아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복을 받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면요, 손해보는 것 같아 보일지도 모르겠지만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내가 하는 것을 정확하게 기억하시고요, 내가 하는 것 이상으로 정확하게 주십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계산법이잖아요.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얻는 것. 이것이 우리의 인생에서의 가장 중요한 복의 계산법입니다. 계산, 요즘 젊은 사람들 계산 잘해요. 저는 요즘에 암산이 안 돼요. <laughs> 암산이 안 돼가지고. 예전에 저도 머리 좋았었던 것 같은데 암산이 안 돼. 그래서 다 이렇게 여기 그 휴대폰이 좋은 거예요. 계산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다 계산을 해. 너무 쉬운 것도 요즘은 다 계산돼요. 그런데 하나님의 계산법은 기본이 30배예요. 우리 이율, 이율 그러면 5%, 5%, <laughs> 여러분 5%, 여러분 30배면 몇 프로예요?
3000%,
300배죠?
3000%, 3000%.
3000배예요? 아, 그거 봐. 제가 머리가 안 좋다니까. <laughs> 30배면 3000배잖아요. 이런 계산법이 나옵니까? 3000배, 6000배, 10,000배. 그러니까 하나님의 축복은요, 10,000배의 축복이에요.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려면 감당할 수 있는 순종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사실 항상 사람들은 그것만, 이거에만 집중하면 30배, 60배, 100배 결실을 얻는, 나는 뭐 평생 살아도 30배, 60배, 100배 안 되던데요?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 이유 중에 하나는 뭘 안 해서? 순종하지 않아서인 거예요. 순종하지 않으니까 거기까지 못 가는 거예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거기까지 못 갑니다. 근데 이거는 그 재물에 대한 부분으로만 생각하면 안 되고요. 영적인 신앙, 여러분 영적인 삶, 나의 신앙생활에 따라서는 충분히 가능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집은 뭐 그 100배의 <laughs> 결실을 얻지 못할지 모르지만 나는 그랬으면 좋겠다는 거죠. 영적으로. 그럼 하나님께서 그에 합당한 충분한 은혜를 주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순종하려면요, 나의 가치관을 포기해야 합니다. 여러분 나의 가치관 포기하는 게 쉬워요, 어려워요? 거의 불가능하죠. 여러분 나의 성격 바꾸는 거 쉬워요, 어려워요? 거의 불가능하죠. 그래서 요즘에 MBTI 이런 것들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어디는 취직할 때도 MBTI 보고 뽑는다던데. 여러분 불가능합니까?
여러분, 바뀌는 게 불가능합니까? 여러분, 인간의 생각으로는 불가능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계산법으로는 바뀔 수 있다는 거죠. 제가 종종 얘기하죠. 저는 MBTI가 바뀌었다고요. 저의 원래 MBTI는 그게 아닙니다. 예원이보다 더 아마 제가 소심할걸요? <laughs> 훨씬 더? 사모님보다 더 소심하지 않을까 싶은데 <laughs> 원래 제 성격은 근데 바뀌었죠? 거의 바뀌었죠. 어제 저랑 MBTI가 거의 똑같다라고 얘기하는 그 분을 만나가지고 다음에 밥 먹으면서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자. <laughs> 여러분 그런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정말로 중요합니다. 뉘우치고 돌아선다는 것, 그리고 순종한다는 것 정말 중요한 겁니다. 크리스찬으로서 그것은 우리의 인생을 바꿀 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인생도 바꿉니다. 여러분, 나만 바뀌고 살아가는 것은 큰 의미가 없어요. 크리스찬은 항상 영향력을 끼쳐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나를 통해서 변화되는 삶이 되어야 한다는 거죠. 여러분, 그런 것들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꼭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꼭 기억하시고요. 돌이키시는 크리스찬. 그래서 올해 이제 1월 달도 거의 다 갔는데 올해 계획했던 거 잘 되고 있습니까? 잘 되고 있지 않다면 <laughs> 이제 2월 달부터 다시 시작하면 되죠. 뭐. 여러분, 매달마다 새로 시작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안 되면 매 주마다 바뀌든지 하여튼 그렇게 해서 여러분, 올해에는 2023년도에는 이제 엔데믹이라서 내일부터는 마스크도 벗을 수 있는데 이제 엔데믹이에요. 제가 기다렸던 엔데믹이 왔습니다. 드디어. 물론 코로나는 계속 있겠지만 뭐 법적으로는 사라지는 거니까 제가 기다렸던 엔데믹이 드디어 온 거예요. 오늘로 끝이잖아요. 그래서 내일부터는 이제 새로운 시대가 열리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의 인생에서도요, 교회에서도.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믿으시고요. 여러분들이 진행하고 나가는 모든 일들이 온전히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